네, 포트폴리오 에이에스 시간입니다. 전문가님께서 방송 중에 추천드린 종목들에 대해서 또 어떤 전략이 필요할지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삼월 팔일에 매수했던 에이아이 의료 관련 종목 인성정보인데요. 어, 오월 사일부터 급등세 나오고 시세 견조하다가 오늘 장중 상한가 터치, 마감도 이십삼 퍼센트 급등으로 거래 끝을 냈습니다. 어, 칠십사 퍼센트 수익률이 됐습니다. 전문가님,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뭐 대표적인 아이티 인프라 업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와도 연결이 될 수 있고 그 외에도 원격 의료 그리고 재외국민 대상으로 한 이런 국책과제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또 한번 주목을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점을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관, 관점을 말씀을 드렸던 점이 이 정부 시책이라든지 이런 관련된 것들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한다.
네.
그리고 한번 강했던 이런 섹터들 한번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인성정보와 함께 꿈비, 꿈비는 저출산 관련된 섹터죠.
네.
이런 국가 정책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해결해야 될 섹터들 이런 분야들 같은 경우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 이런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굉장히 강한 흐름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이 흐름들 속에서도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볼 수 있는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원격 진료 섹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고령화 추세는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의료비 부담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죠. 이런 의료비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방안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가장 현실적이고 앞으로 지속될 수 있는 방안이 바로 원격 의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원격 의료가 앞으로 좀 더 지속되고 또 이슈화되게 된다면 정부에서도 좀 더 시책으로 활용하지 않을까라는 점이 앞으로도 기대가 되고 있기, 있기 때문인데요. 이 원격 의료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추진될 가능성이 높고 정부 같은 경우에도 현재 법제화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음.
뭐 여러 의료계라든지 이런 쪽에서 반발이 있긴 하지만 단계적으로 앞으로 추진이 되고 있다는 점에서는 이 관련된 회사들이 앞으로 좀 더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정부에서는 뭐 이십칠 년까지 삼백구십구억 원을 투입해서 이런 법제화와 함께 원격 의료에 대한 투자를 늘리겠다라는 방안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것까지 함께 체크를 해보셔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뭐 국내 시장 외에도 글로벌 시장에서도 매년 성장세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점도 함께 체크를 하면서 이 원격 의료 섹터는 꾸준히 봐야 할 섹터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뭐 단기 흐름을 먼저 보게 된다면 제가 말씀드렸던 단기 박스권 흐름 이후에 강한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큰 거래대금 없이 지지되는 흐름을 나오다가, 나오다가 최근 거래대금이 늘린 이후에 다시 한번 강한 상승 흐름, 단기 박스권 라인을 돌파하면서 오늘 상한가 터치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단기 박스권 라인 지지 라인에서 강한 상승과 큰 거래대금이 나왔기 때문에 이 상승 추세는 어느 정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함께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유하신 분들은 물량을 어느 정도 축소를 하시더라도 여기에서 추세 이탈이 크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보유 물량 그대로 가지고 가시보셔도 좋은 구간이 아닌가라는 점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뭐 중기 라인 함께 보시게 된다면 장기적으로 이천 원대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이천 원대에서 길게 횡보를 해왔지만 바닥권에서 한번 크게 상승 이후에 지지된 이후에 다시 한번 또 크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지금은 뭐 바닥권에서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이런 정부 시책과 관련된 업종들은 우리가 꾸준히 지켜봐야 하는 업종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있어서 지금 뭐 장기적으로는 우리가 좀 더 봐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보여지고 뭐 굉장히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 본다고 한다면 팔천 원대 가격대에 있기 때문에 지금의 valuation은 아직까지도 그렇게 높은 valuation이 아니다라는 점까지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단기 전략까지 함께 드리자면 현재 뭐 짧게 접근하신 분들은 당연히 지금은 어느 정도 단기 굉장히 급등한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비중을 축소하시는 흐름이 좋겠고, 장기적으로 보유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뭐 오일선이 크게 깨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꾸준히 우리가 좀 더 가져가 볼 수도 있는 위치에 있다라는 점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인성정보 단기 박스권 지지 라인에서 급등 나왔기 때문에 상승 추세는 더 이어질 것으로 전망해 주셨고요. 국가정책 관련 종목들 계속해서 관심 갖고 보자고 의견 드렸습니다. 장기로는 보유 관점, 단기로는 비중 축소 후 잔량 대응 전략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오월 십오일에 매수했던 와이지 플러스입니다. 특징주에서 와이지를 다루긴 했는데요. 어, 화요일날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한 후에 이후 삼 거래 횡보 보이다가 오늘은 약보합으로 거래 끝이 냈습니다. 대형주 대비 중소형주는 더 갈 것이다 의견 주셨는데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네, 와이지 같은 경우에는 와이지 플러스는 이 와이지 쪽에 유통을 담당하고 있는 업체다라고 몇 번 말씀을 드렸죠.
네.
이 와이지 플러스도 비슷한 흐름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점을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뭐 엔터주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엔터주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꾸준히 우리가 지켜봐야 하는 섹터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세 가지 중에서도 특히나 valuation 측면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 오프라인 공연 같은 경우에 지금 reopening 관련해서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음.
이런 커지고 있는 오프라인 공연 시장 속에서 라인업도 다변화되고 있다라는 점은 이 엔터주들이 상승 흐름이 더 나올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좀 더 커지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제가 여기 엔터주들에 있어서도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점이 뭐 아티스트들의 운영이나 이런 아티스트들 관리에 있어서 이런 점들이 리스크로 어느 정도 작용할 수 있다라는 점을 지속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움직였던 것이 바로 에스엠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아티스트들이 탈퇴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에스엠은 현재 최근에 이런 엔터주들의 강한 흐름들 속에서 단기 악재로 눌렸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티스트들의 운영에 있어서 단기로 악재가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이 점들은 단기 악재로 볼 수가 있겠고, 그 이후로는 우리가 충분히 앞으로의 valuation 더 커질 수 있겠다라는 점을 함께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와이지 플러스 같은 경우에도 말씀드린 이후에 꾸준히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렇지만 이 대형주들이 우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중소형주들을 우리가 좀 더 살펴보는 것이 어떻겠느냐라는 의견을 함께 드렸습니다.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뭐 와이지 엔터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두 배 가까운 상승 나왔지만 지금은 뭐 와이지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오천 원대, 사천 원대 행보에서 오천 원대 이런 valuation이 올라왔지만 여기서 크게 상승하지 않았다는 점이 가장 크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 흐름 같은 경우에도 거래대금이 크게 나온 이 오월 십칠일 이후에 지지가 되면서 큰 거래대금 없이 횡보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대형주들의 흐름이 좀 더 나오게 된다면 이 섹터 내에서의 순환매를 통해서 중소형주들도 충분히 좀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점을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서 와이지 플러스도 이런 엔터주들의 흐름 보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대형주들로 수익 내신 분들은 이 엔터주들을 꾸준히 좀 더 수익 내기 위해서 중소형주도 함께 가져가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엔터주 앞선 설명과 마찬가지로 관련 악재 뉴스는 단기성으로 장기로는 하반기 실적 상승과 함께 더 주가 오름세 나올 수 있다고 이야기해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삼월 이십일에 매수했던 엘엑스세미콘 반도체 오엘이디 관련 종목입니다. 어, 지난 금요일부터 반도체 훈풍과 함께 주가 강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오늘도 강보합 마감이 됐고 지난 에이에스 때는 십이만 원 선 돌파 시에는 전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의견 주셨거든요. 이야기 한번 더 추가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엘엑스세미콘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네.
어, 반도체와 오엘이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올라가기 전부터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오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프로그램 시작할 때 짚어드린 점이 있죠. 앞으로의 수요가 굉장히 늘어날 것이다. 이 수요 증가에 있어서는 이런 소형 디바이스들 그리고 자동차 전장 업체들에서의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 이 두 가지를 놓고 본다면 오엘이디 관련된 업종들은 지금 바닥권의 수요 이외에도 꾸준히 장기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엘엑스세미콘 같은 경우에는 그 중에서도 제가 특히 괜찮게 보고 있는 회사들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저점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꾸준히 이렇게 신고가를 갱신하고 단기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이 지금 라인에서 십이만 원대가 돌파가 나온다면 충분히 뭐 오십이 주 신고가까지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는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지금은 뭐 어느 정도 단기 박스권 흐름을 돌파를 하면서 이 라인을 거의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라인 돌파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지금 뭐 장기적으로 보고 있는 이 십육만 원대 이 라인대도 충분히 끌어올리는 흐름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여기에 있어서 오엘이디는 지금 뭐 단기 악재라고 나올 것이 특별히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 지금 신규로 접근하신다, 지금은 많이 단기로는 올라왔지만 신규로 접근하신다라고 한다면 십일만 사천 원대에서 십일만 이천 원대 이 라인에 눌린다라고 한다면 뭐 신규 접근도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 아닐까라는 점을 말씀드리겠고요.
네.
조금 공격적으로 접근하신다라고 한다면 십일만 원대, 십일만 사천 원대까지도 충분히 신규 매수로도 접근이 가능한 구간대에 있다라는 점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엘엑스세미콘 이십칠 퍼센트 수익률 달성한 종목입니다. 지난 에이오에스와 마찬가지로 더 올라갈 여력 있다, 보유이고 눌림 시에는 신규 매수도 유효하다고 정리해 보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오월 이일에 매수했던 대한제당 설탕 원자재 관련 종목인데요. 어, 이런 한일사료 에이에스 때 전문가님께서 부채한도 협상이 될 시에는 이런 곡물 사료 관련주들은 좀 조정을 받을 수 있다 이야기 주셨고 좀 조정세가 나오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맞습니다.
<laughs>
지금 부채 한도가 오늘 뭐 상하원 전부 다 통과를 하면서 잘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에 있어서 이런 것들은 악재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뭐 대, 대한제당이나 한일사료 같은 이런 테마성이 있는 종목군들은 좀 더 주의해야 될 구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아직 지지가 되면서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네, 지금도 수익권에 있고 제가 여기에서 눌리게 된다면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주의를 해야겠지만 신규로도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점까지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도 수익권에 있어요. 네. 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제가 물량을 크게 실어서 접근해도 되지만 지금은 어느 정도 물량을 줄이면서 다시 재반등을 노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먼저 매크로적인 이슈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것이 이런 우크라이나 이슈가 나오기 전에 설탕 곡물가의 선물가가 굉장히 치솟고 있다는 점에서 우리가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로 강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네. 음. 네, 상한가.
그 강한 상승, 네, 상한가가 바로 이틀 뒤에 나온 이후에 강한 상승 추세, 추가로 계속 이어지는 흐름이 나왔죠.
네.
그렇지만 뭐 고점에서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 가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눌렸을 때 대응법까지 함께 말씀을 드렸지만 이 매크로 이슈까지 함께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디폴트 이슈가 마가, 마무리가 되면서 아무래도 이런 리스크들은 좀 더 해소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나 오엘이디 이쪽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대형주 위주로 상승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하지만 이 대한제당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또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을 또 함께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이유 같은 경우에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아무래도 반도체나 오엘이디 쪽으로 좀 더 몰릴 수 있겠지만 단기 테마성으로는 굉장히 강하게 상승 추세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그 이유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지금은 뭐 휴전 협상을 꾸준히 하고 있고 그리고 디엠지까지도 고려를 하고 있다라는 점들이 나오고 있지만 여기에 있어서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정해진 것이 없다라는 점이 가장 불확실한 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관련해서는 여기와 대조적으로 이제 가장 개별주 중에 강했던 것, 바로 재건주들이라고 할 수가 있죠. 소형 건설주들을 비롯한 이런 재건주들과 이런 재단 관련된 회사들, 그리고 사료주들까지 함께 모두가 다시 한번 이슈를 받고 올라, 언제라도 올라갈 수 있는 위치였기 때문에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지금 위치에서도 충분히 접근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강하게 외국인 추세와 수급이 몰릴 수 있는 섹터는 반도체와 오엘이디 쪽이다라는 점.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해서 지금 가격대에서 어느 정도 단기 매집해서 사천 원대에서 다시 한번 매도가 가능한 위치가 아닌가라는 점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대한제당 사십팔 퍼센트 수익률 달성 이후에 지난주 에이에스 때도 미 부채한도 협상 타결 시에는 성장주, 기술주 강세로 곡물사료 종목들 조정 나올 수 있는 부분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도 수익권이지만 대한제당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이나 부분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뉴스 나올 시에는 단기로 전략 가능하다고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 다음 종목도 사월 이십사일에 매수했던 한일사료인데요. 비슷한 의견이실까요?
뭐 한일사료도 비슷하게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네. 음.
아무래도 대한제당보다는 한일사료가 좀 더 우크라이나 이슈에 더 민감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일사료 같은 경우에는 사료 관련주로서 움직였지만 여기에 있어서 우크라이나 흑해 곡물협정의 이슈에 따라서 크게 움직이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먼저 장기적인 흐름을 먼저 살펴보게 된다면 그 이슈가 있기 전까지는 굉장히 길게 횡보를 해왔습니다. 이 횡보 가격대를 보게 되면 이제 이천 원대 밑에서 굉장히 길게 횡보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이후에 이제 곡물주들이 어느 정도 강한 상승 흐름이 나오면서 최근도 바닥권에서 다시 올라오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상승 흐름은 좀 더 이어질 수 있겠다라는 점은 이제 제당주들과 함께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서 이 한일사료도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 충분히 우리가 지금은 접근이 가능하지만 주의해야 할 구간이다라는 점은 함께 말씀을 드릴 거고요.
네. 음. 네.
여기서 우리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한다라고 한다면 이 오천팔백 원대에서 칠천 원대 이 짧은 박스권 라인에서는 우리가 충분히 단기 박스권에서 수익을 노려볼 수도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뭐 다음 주에 우리가 당장 접근해본다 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네.
이 오천팔백 원대 이 라인대에서 우리가 충분히 지지가 나오는지 여부를 체크를 하시고 거래대금이 늘어난다면 다시 한번 접근도 가능한 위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던 점이 대형주들 그리고 중소형주들 함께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음.
이런 대형주들과 중소형주들 같은 경우에 우리가 개별적으로 따로 보기보다는 전체적인 시장 수급 흐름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이 점을 집중적으로 봐야 한다라는 점도 함께 말씀을 드릴 텐데요. 지금 우리 시장의 전체적인 수급 흐름을 보게 된다면 아무래도 코스피 시장의 대형주들 위주로 굉장히 집중이 되고 있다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대형주 위주로 집중되는 흐름 속에서 외국인들의 수급이 어느 정도, 어느 쪽으로 분산이 되는가?
네.
지금 반도체주들이 굉장히 강했죠. 그 이후에 다시 흐름이 분산됐던 것은 바로 이차전지입니다.
음.
이런 반도체, 이차전지주들, 대형주들의 흐름이 나온 이후에 어떤 섹터로 이런 외국인들의 수급이나 기관 수급이 분산이 되느냐라는 점을 집중 체크하셔서 그 섹터가 강하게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그 섹터 위주의 접근을 하시는 것이 가장 지금은 좋은 시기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네.
이런 자금의 흐름과 관계없이 개별주들은 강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측면에 있어서 한일사료와 이런 대한제당 같은 섹터들의 종목들은 우리가 단기 이슈에 인해서 철저하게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우리가 충분히 수익권을 노려볼 수 있다라는 점까지 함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한일사료도 주의할 리스크 짚어주시면서 단기 대응만은 유효하다고 설명해 주셨고요. 다음 주 전략으로는 오천팔백 원대 지지 확인 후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또 외국인 수급, 자금 흐름 부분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종목은 지난 방송 추천주였습니다. 오월 삼십일에 매수했던 DB하이텍 시스템 반도체 업체인데요. 어, 지난주 추천 때 상승턴 전망해 주셨고 또 오늘 이런 강성부 펀드 주주권 행사 이슈까지 붙으면서 장중 십 퍼센트 급등, 마감도 사 퍼센트 넘게 오르면서 거래 끝이 냈습니다. 한 주 만에 목표가 도달 완료했네요.
네, 지금 디비 같은 경우에 굉장히 강했죠.
네. 음.
오늘은 뭐 상한가 강한 가는 흐름도 나왔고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런 반도체 주들의 상승 흐름은 지속적으로 지금 이제 추세 전환해서 올라가는 흐름이 아닌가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삼성전자가 칠만 원대를 돌파하게 된다면 우리가 상승 추세 전환하면서 반도체 주들 전반적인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린 이후에 꾸준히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강성부 펀드의 영향도 있겠지만 이런 그런 펀드의 영향 외에도 우리가 지금은 꾸준히 지켜봐야 할 점 같은 경우에 반도체주들이 전반적으로 대형주들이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아직 올라가지 않은 대형주들, 그 중소형 업체들, 소부장재주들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 아직 valuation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점에서는 우리가 꾸준히 관심을 가져야 하는 시기다라고 보여집니다. 이 DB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최근 중기 흐름을 보게 된다면 강한 상승 이후에 다시 지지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오늘 상승 이후에 눌리는 흐름이 나왔지만 지금의 가격대에서는 단기 박스권 라인에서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할 것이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대에서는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오고 육만 이천 원대 지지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 라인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매수로도 접근이 가능한 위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음.
여기에서 가져간 이후에 반도체주들 중에서 대형주든 중소형주들이 될 것이지만 이 대형주들 같은 경우에 아직 이슈가 나오지 않은 반도체주들 중에서 대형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대형주들 중에서 매출이 꾸준히 상승할 수 있는 대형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대형주들 그리고 중소형주들까지 반도체 섹터 안에서 순환매들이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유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눌림이 나왔지만 꾸준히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칠만 원대 돌파 이후에 상승 추세 팔만 원대 돌파까지 나오는지 이때 거래 대금이 늘어나는지 여부를 함께 체크를 해보시면서 가져가 보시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반도체 대형주 강세와 함께 올라가지 않은 중소형주, 소보장주 관심 가져야 할 시기로 박스권 돌파 다시 나올 것으로 이야기 주셨습니다. 어, 다음 종목은 이월에 매수했던 에스엠씨엔씨입니다. 오랜만에 에이에스 주셨는데요. 지난 에스엠 경영권 분쟁 이슈 이후부터 주가 조정세 보이고 있습니다. 엔터주 자체는 전망 좋다고 계속해서 이야기 주시고 계시는데요. 다시 접근이 가능한 구간일까요?
뭐 엔터주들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금 약세죠.
네.
에스엠 그룹주들 전체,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지만 특히나 뭐 제가 이런 프로그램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에스엠 이런 에스엠 외에도 이런 엔터주들 전반적으로 한한령 이슈가 있었다라는 점을 함께 말씀을 드렸고, 에스엠 같은 경우에도 이런 지금 현재 있던 뭐 이런 에스엠에서 보유하고 있던 것들이 지금 어느 정도 빠져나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아티스트들이 네, 엑소, 그렇죠.
네. 네. 그 엑소 말씀하시는 거죠? <laughs> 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셔서.
<laughs> 엑소가 생각이 안 났습니다.
네. 그럴 수 있죠.
엑소가 계약이 지금 무산됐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엑소가 무산되는 흐름 속에서 굉장히 전반적으로 엔터주들 전반적으로 오늘 흐름이 안 좋았습니다.
네.
그렇지만 우리가 지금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단기 이전에 이런 경영권 이슈 같은 악재가 있었고 그 이후에 단기 악재 같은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 지금 엔터주들은 전반적으로
네.
이런 앞으로의 미래 먹거리가 굉장히 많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텐데, 이 reopening 관련해서 오프라인 공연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음반 판매량도 앞으로 늘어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런 에스엠씨엔씨 같은 자회사 그리고 에스엠그룹주 전반적으로 지금은 저평가 구간이 아닌가라는 점을 함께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어느 정도 이런 바닥권에서 충분히 어느 정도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엔터주들 같은 경우에 뭐 와이지엔터라든지 이제 와이지 플러스 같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회사들이 너무 단기적으로 고점이라서 부담이 되신 분들은 지금 에스엠이 하나의 선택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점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네. 네.
저평가주들을 주로 가져가시는 성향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의 엔터주들이 강세 흐름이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 valuation이 높아지지 않아 있는 에스엠 관련 이런 그룹주들을 한번 노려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에스엠씨엔씨 엔터주 전망 동일하게 말해주고 계십니다. 저평가 바닥 구간으로 모아가는 전략 유효하고요. 와이지나 제이와이피 타 대형 종목들이 너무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 추세에서 에스엠 관련 그룹주도 어, 하나의 대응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 진행해주신 송가람 대표님에게 방송 이후에도 자세한 전략, 종목에 대한 정보를 듣고 싶으시면 문자 샵 삼칠칠이 번으로 송가람 대표 적어서 보내시면 입장 가능한 채팅방 링크 보내드립니다. 저희 다음 코너 도전 상한가에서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알려드립니다. 힌트 듣고 정답 아시는 분들 여덟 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들어오셔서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향긋한 커피 쿠폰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마지막 코너 도전 상한가로 돌아오겠습니다.